아, 십칠 장 십사 절로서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귀신 들린 아이 치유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두 번째 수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성전세에 관한 가르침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여기 십사 절을 보면, 십오 절을 보면 이 아이가 어떤 상태였는지 설명하죠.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졌다 그랬습니다. 오늘 십팔 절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그랬어요. 간질병 증세를 보였지만 사실은 귀신 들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아버지가 뭐라고 했냐면 꿇어 엎드렸다. 그래서 꿇어 엎드렸다 그랬어요. 그 경배한다 그런 뜻이기도 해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이 앞에 임재해 계시고 그 앞에 내가 꿇어 엎드린다. 네. 지금 이, 이 아이의 아버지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은 이 아이를 고치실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주님이 자비를 베푸실 때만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이런 태도와 자세가 필요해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여, 아무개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고쳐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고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아이를 치유하시죠. 여기 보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정말 주님께서 답답해하시고 안타까워하시는 말씀이죠. 귀신이, 악한 영들이 날뛰는 이 세대를 말하는 거예요. 누구도 믿음을 가지고 그걸 제어하지 못하고 그들이 날뛰는데, 그 악한 영들이 날뛰는데 거기에 그냥 쩔쩔매고 거기 짓눌리고 거기에 뭐 바리새인들 저들은 이 아이가 귀신에 짓눌렸는데 이 아이를 불쌍히 여겨서 이 아이를 그 귀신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이 아이가 귀신 들리고 간질병에 걸렸다는 것이 율법적으로 이게 부정한 것이니까 이 아이가 율법적으로 부정하다고 오히려 귀신에 들려서 쩔쩔매는 아이들을 율법적으로 굴레를 매놓, 매 사람들을 돕고 중보하고 그들을 섬기도록 그 위치와 은사와 능력을 주, 주었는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짓밟고 더 두 번 죽이는 꼴이 되니까 분노하시는 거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예요. 게다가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 귀신 능, 내쫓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는데도 지금 그걸 못하고 지금 쩔쩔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기가 막히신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교회가 교회로서의 영적인 능력을 잃어버리고 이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하고 이 세상으로부터 막 공격을 당하고 이 세상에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능력을 잃어버린 채 쩔쩔매고 있는 이 모습을 볼 때 주님께서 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답답해 하실까 심히 걱정이 돼요. 사실 그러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그 다음 보면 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귀신을 꾸짖으셨다는 거 아니에요. 야단치셨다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일까요 이게? 예수님은 그 귀신들 위에 계시다는 거 아니에요. 위에 계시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계시다. 예수님을 꾸짖으실 위치에 계신 분이시다. 귀신과 동등한 분이 아니고 귀신 위에 우월한 분으로서 야단을 치시고 꾸짖으시면 찍소리 못하고 떠날 수밖에 없는 게 귀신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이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죠. 자, 예수님께서 이제 가르쳐 주시죠. 예수님의 제자 아홉 명 제자에게 이 아이를 좀 고쳐달라고 데리고 왔는데 이 아홉 명이 어떻게 해보려고 애를 썼는데 쩔쩔 안 됐다, 그 말이 안 됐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믿음의 역사를 일으킬 만한 믿음이 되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믿음이 늘 막 믿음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이 늘 유지되면 좋은데 자꾸 그냥 그 믿음이 굴러떨어진다. 자꾸. 그래서 성령 충만을 늘 유지하는 일이 참 중요해요. 여기서 믿음이 뭘까요? 앞에 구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예, 믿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이 귀신을 쫓아내실 수 있고 이 사람을 고치실 수 있다고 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걸 믿느냐? 예, 제가 믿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대로 되라. 그러니까 그 믿음이 고쳤다고 말해요. 믿음이. 여러분, 그래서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믿음으로. 그러면 주님께서 믿음대로 될지어다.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두 번째 수난 예고죠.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앞에는 그냥 고난당하실 얘기만 하셨는데 이제는 손에 넘겨지신다, 그 얘기까지 자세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계신 거죠. 처형하는 자들에게 넘겨져서 그들 손에 끌려가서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죄인이 되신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 말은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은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오랜 인간 구원 프로젝트, 그 인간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오랜 계획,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미 아주 알고 계시잖아요. 이제 앞으로 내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내가 사람들에게 손에 넘겨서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제자들은 반응이 어떻게 했습니까? 근심했다 그랬어요. 근심했다. 자, 첫 번째 수난 예고와 차이가 좀 나죠. 첫 번째 수난 예고를 듣고는 어떻게 했어요? 저들이 펄쩍펄쩍 뛰었다니까요. 무슨 말입니까? 주님, 절대로 그런 일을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도록 제가 가만히 안 있겠습니다. 펄펄 뛰었단 말이에요, 제자들이 그 당시에는. 그래서 야단을 바가지로 먹었죠. 사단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 이번에 똑같은 이제 수난 예고를 하셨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못하는 거죠. 한번 야단 맞았는데 또 그럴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속으로 근심했다. 그래서 겉으로 말은 못하고 말했다가 또 야단 맞을 테니까. 전에는 하나님의 아들인지 잘 모르고 수난 예고를 받았을 때니까 이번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확실히 보고 난 뒤인데 혼란이 생기는 거예요. 근심이 되는 거예요. 막 근심되는 거예요. 이 세 번째 사건으로 넘어가죠. 갑자기 성전세 얘기가 나와요. 여기 보면 반세겔 받는 자라 그랬죠. 반세겔. 너희 선생은 반세겔 내지 아니하느냐. 예수께서 이십오 절 보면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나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무슨 말일까요? 왕이 국민 백성들에게 세금을 받는데 왕이 자기 아들, 왕자에게 세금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자기 아들은 안 받는다. 아들.
그러니까 성전은 아버지 집이다 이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집에 세를 내느냐? 안 내는 게 옳다. 이 얘기에서 예수님은 이 성전세의 문제를 가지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은연중에 나타내시는 것이다. 여기도 하나님의 아들 코드가 담겨져 있죠. 하나님의 아들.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실족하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내겠다는 거예요. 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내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핵심인데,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이전에 성전세를 내느니 마느니 이것 가지고 신경을 벌리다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문이 닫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비본질적인 문제 가지고 싸우다가 본질적인 목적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죠. 지혜를 말씀하신 거예요. 지혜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비본질적인 거. 여기, 여기 말씀, 그들이 <laughs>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양보해 준다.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뭐 예수님이 돈이 있으실 리가 없으니까 베드로에게 가서 저 갈릴리 바다 저기 가서 고기 한 마리 잡아오라고. 첫 번째 잡는 고기 입을 열어보면 거기 한 세겔이 있을 것이다. 그 한 세겔 가지고 네 거 반 세겔, 내 거 반 세겔, 성전세 두 사람 성전세를 내라 말씀하셨다. 딱 잡아보니까 거기 세겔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또 뒤집어지는 거죠. 와, 어떻게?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또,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께서 다 그걸 알아서 준비해 놓으셨다. 그러니까 차원이 다르잖아요. 인간계 위에 계신 분이니까 하나하나 그 모든 일들 안에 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시고 예비하시고 또 준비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이 세 사건을 우리가 봤는데 우선 중요한 것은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 한다. 작은 믿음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렇게 책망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겨자씨 할 만한 진정한 믿음, 그 진정한 믿음이 필요하다. 그 겨자씨 할 만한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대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올바른 믿음을 갖고 또 큰 믿음을 가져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예배를 아무리 많이 드려도 믿음 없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살폈죠. 백부장이라든지 그 가나안 여인 같은 그런 믿음이 필요하다. 큰 믿음. 그리고 하나 더, 고난을 이길 믿음을 가져야 한다. 올바른 믿음, 진실된 믿음, 큰 믿음, 그리고 고난을 이길 믿음을 가져야 한다. 그러니까 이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잖아요. 제자들에게 그 너희들도 고난을 겪게 될 거다. 그러니까 그 고난을 맞서 싸울 수 있는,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준비하라, 그런 얘기예요. 믿음, 더욱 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다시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능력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저희들이 네가 믿느냐 물으실 때 예, 제가 믿습니다 대답하며 믿음으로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믿음대로 되리라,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주의 음성을 듣고 저희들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